응? 꿀꿀 노래 어떻게 불러?
울었어.
우리 돼지 불러봐.
토지 토자기 사야지 사따라 꿀꿀꿀 토지야 토지아기라지 이고 꿀꿀꿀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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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꿀.
이름이 뭐예요?
건사.
더 크게.
건사.
고은서. 이름에 뭐가 되고 싶어요?
영어 선생님.
아, 영어 선생님. 아, 아빠, 엄마 사랑해요? 얼만큼 사랑해요? 목소리가 왜 기어 들어가요?
많이!
아, 많이요? 예. 우리 둘째 딸. 이름이 뭐예요?
고유서.
몇 살이에요?
차다.
3살. 아빠 이름은?
고탱이 아빠.
엄마 이름은요?
강이.
엄마 차는?
마탱이.
아빠 차는?
스타페.
산타페. 아니, 저기, BMW. 이름이 뭐예요?
<laughs> 고윤서. 아, 고은서.
몇 살이죠?
7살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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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사랑해요?
네.
얼마큼 사랑해요?
많이.
많이요? 여기 우리 작은 딸. 아빠 사랑해요?
응.
얼만큼 사랑해요?
엄마
많이? 엄마 이름 뭐예요? 엄마 이름?
카미니.
아빠 이름은요?
고탱이 아빠.
엄마 차는?
마탱이.
더 크게?
아빠 따지!
마탱이?
마탱이.
아빠 차는?
타타페.
산타페요. 이름이 뭐죠? 이름이 뭐예요?
고유서.
더 크게?
고유서!
예, 고유서. 알았어요. 윤서야, 윤서야, 사랑해.
윤서, 윤서 사랑해! 사랑해. 엄마 사랑해. 엄마 사랑해.
윤서 누구 딸?
아빠 딸. 아빠 딸!
누구 딸?
아빠 딸!
아빠 딸. 윤서, 윤서, 사랑해. 현미도 사랑할까 말까? 현미는 우리 와이프.
사랑이라 머나먼 나라의 신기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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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루.
그대 볼수록 행복해.
웃어줘 make me smile. Baby, don't let me cry.
아빠 사랑해.
누굴?
빠진 내 눈을 봐.
아빠 사랑해요?
눈이 아닌 가슴이
누구? 윤서 누구 딸?
아빠 딸.
진짜로?
아빠 딸.
왜 신경질이야? 윤서는 누구 딸?
아빠 딸.
사랑해요.
아빠 사랑해요.
나도 윤서, 아니, 은서 사랑해요.
아빠 많이 많이 사랑해요.
나도 사랑해요. 엄마 사랑해요.
엄마 사랑해요.
진짜로? 아빠 딸?
아빠 딸.
엄마 딸 아니죠?
응.
예, 아빠 딸이야.
응.
말을 하잖아. 그댈 보며 웃잖아.
은서야, 사랑해. 윤서야, 사랑해.
슈퍼스타 꽉 안아줘 hold me tight. 부족한 나 때문에 하늘에서 내려온 나의 천사.
윤서야 사랑해. 은지야 사랑해.
내 사랑은 언제나 불타. 거친 비바람 먹구름에 가려도 이 세상에 그대가 제일 빛나. 넌 영원한 슈퍼스타.
아기 자자지가 맞지요. 아래 꿀꿀꿀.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꿀꿀꿀꿀꿀. 토지 토지아기 사자지 따따라라 꿀.